우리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소개하는 자료를 만들어 볼까요? 먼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에 대해 조사한 뒤에 소개할 자료를 정리해요. 두 번째로 우리 지역의 백지도를 준비해요. 내가 조사한 지역을 백지도 위에 표시해 볼까요? 세 번째로 문화유산 사진을 붙이거나 그림으로 그리고 설명도 적어볼까요? 문화유산을 설명할 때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할까요? 문화유산의 이름, 문화유산이 만들어진 시기, 특징이 잘 드러나게 적으면 좋겠죠. 네 번째로 안내도에 제목을 쓰고 소개할 자료를 배치해 보도록 해요. 마지막으로 지도에 문화유산이 있는 위치를 선으로 연결해 볼까요? 문화유산 소개 자료를 다 만들었다면 가족이나 우리 학교에 다니는 삼 학년 동생들에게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소개해 보는 건 어떨까요?